안녕하세요, 강피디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십일이고 여기는 강원도 속초시입니다. 그래서 오늘부터 지금 보이시는 요 집 앞 정원을 시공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집은 이렇게 아이보리 색 벽돌집이고 담은 어, 청고벽돌, 검정 고벽돌을 이용해서 시공한 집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기존에 깔아놓은 블록 그대로 둘 거고요. 음, 그리고 이제 정원 앞쪽의 모습은 이렇습니다. 여기가 나중에 주차장 공사를 해갖고 실질적으로 지금 요 올라와 있는 부분 밑은 인공지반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콘크리트 위에 지금 흙이 올라와 있는 거거든요. 그리고 전체적인 모습은 음, 제가 드론으로 찍어놓은 영상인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그래서 지금 이제 이쪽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, 음, 지금 저희가 들어온 입구고요. 그 다음에 요게 주차장에서 올라오는 방금 보신 계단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시공이 될 겁니다. 크게 키친가든, 그 다음에 주변으로 화단, 그 다음에 블록 포장, 여기는 화강암 판석 포장, 화강암을 이용한 디딤석, 크게 이렇게 돼 있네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런 정원을 시공하려고 합니다. 그런데 이제 이쪽은 평면이 아니라 이쪽이 이제 인공지반 밑쪽이 콘크리트이기 때문에 식재를 하기 위해서 좀 입체적으로 할 거예요. 뒤쪽은 올라가고 앞쪽은 낮아지고 그런 식으로. 그래서 쭉 보시면 요 목재 데크도 철거하고 이쪽도 저 요번에 처음 시공하는 페데스탈 공법으로 어, 세라믹 타일 시공할 겁니다. 그리고 뭐 이런 지금 모습이고요. 오늘은 아마 첫날이라 이제 장비 이용해서 지금 이쪽에 흙이 좀 많아갖고 흙 뺄 거 빼고 이제 뭐 배수 작업이라든지 그런 거 할 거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부터 여기 속초 현장 시공하는 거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틀 동안 이제 기초공사를 다 했습니다. 보시면 요 앞쪽은 이렇게 파진 부분은 블록 포장이 될 부분이고요. 쭉 가서 제가 그때 평면으로 보여드렸는데 지금 여기 정원은 여기 정원주분도 원하셨고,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정원 모양을 봐서 여기는 이렇게 단이 있는 입체적인 정원으로 디자인이 됐거든요. 그래갖고 여기까지 블럭이고, 지금 여기 보이는 요 모래부터 요 앞라인으로 한 단이 생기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요 흙 있는 여기도 이렇게 높은 화단, 그 다음에 저 뒤쪽으로도 저렇게 높이가 있는 화단입니다. 그리고 이쪽은 이제 블럭 쌓일 거고, 지금 보면은 여기도 흙이 엄청 나왔거든요. 흙을 다 파냈어요. 그래서 지금 이쪽으로도 블럭이 쌓이고 바닥에 보도, 요 바닥도 블럭이, 그러니까 여기는 쌓이는 블럭, 바닥은 이게 블럭을 제가 항상 같이 말씀드려서 여긴 바닥 블럭, 여기는 쌓이는 블럭 해서 저 바깥쪽으로는 사이드 쪽으로는 화단이 되고 여기는 크게 쓸 수 있는 공간이 될 겁니다. 그리고 이쪽은 뭐 크게 변한 게 없어서, 음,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가 흙 같지만 요 밑이 지하 주차장이에요. 그래서 지금 이 흙 바로 밑에가 그 지하 주차장 윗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제가 그동안 뭐 잡석이나 잡석 모래해서 했는데 그 잡석을 밑에 안 하고 바로 할 겁니다. 왜냐면 여기는 크게 지금 흙이 살짝 깔려 있는 거거든요. 여기 꺼짐이 없어서 여기랑 저쪽 부분 블럭은 그냥 모래하로 하고, 저 앞쪽 들어오는 입구 쪽은 처음에 보신 거기는 그냥 원 지반이기 때문에 거기에만 잡석 넣고 블럭 까는, 블럭을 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는 이제 이쪽부터 이제 블럭 먼저, 블럭은 제가 맨날 사용하던 이노블럭 제품이고 요 베이지색 요거 이용해서 요쪽부터 블럭 싸는 작업 시작해 보겠습니다.
흙 정리 작업이 어느 정도 끝났습니다. 그래서 안쪽에 깔릴 블럭은 요 그레이색이고요. 그다음에 뒤쪽에 돌데크는 돌데크하고 요 앞쪽에 가는 쪽 판석은 요 화강암 쓰려고 안쪽으로 받아놨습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요 파놓은 곡선이 저 그레이 블럭이 깔릴 공간이고, 요 옆쪽은 이제 나무하고 초화류 심길 화단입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지금 파는 곳도 요쪽도 이렇게 단이 계단 하나가 생길 겁니다. 그리고 저 안쪽까지 블럭 포장이고, 이쪽은 키친 가든입니다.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철판하고 옹벽블록 이용해서 이렇게 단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. 음, 그리고 요 끝은 단이 아니라 이렇게 법면 <coughs> 경사면으로 내려옵니다. 그리고 이제 어, 아까 긴 육백에 삼백 판석이 이쪽으로 부분 부분 깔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쪽은 이렇게 바닥 블록 깔 준비까지 다 해놨습니다. 기존에는 지금 요 옹벽 블록 높이까지 흙이 여기 꽉 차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걸 빼니까 확실히 어, 마당이 엄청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준비 끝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은 그 화강암 판석 돌데크 하려고 준비해 놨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블록 포장하고 시설물 공사를 할 계획입니다. 이쪽에 블록 포장하고 음, 요 위쪽도 블록 포장할 수 있으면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엣지 작업, 전체적인 화단 경계 작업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중간에 어떻게 변했나 한번 찍어 봤고요. 또 그 다음 제가 일하는 모습 찍다가 어느 정도 더 보여드릴 거 있으면 그때 카메라 켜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